당신은 길을 지나가는 장애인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었나요? 많은 장애인들은 자신이 길을 지나갈 때마다 마치 동물원에 갇혀있는 동물들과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장애인의 외형적인 모습 차이로 그들을 판단하고 그 판단에 따른 시선을 보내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책 겉표지로만 그 책의 모든 내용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외형적인 모습을 넘어 그들은 우리와 똑같이 잠재력이 많고 능력이 있으며 존경과 포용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존엄과 존중을 받으며 가치를 인정받고 대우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장애인들이 존엄과 존중을 받으며 가치를 인정받고 대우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본 채널은 장애인에 대한 인식개선, 기관 소식 알림, 후원자 및 자원봉사자 개발을 위한 목적으로 개설되어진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은광원과 함께 해주세요.